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무조건 챗지피티를 잘 쓰게 됩니다. GPT 사용 어렵지 않습니다. 이 영상으로 챗지피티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쉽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게 되고 이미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열 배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정보를 얻게 됩니다. 음성 기능, GPT 대화 기능별 차이점, 이미지 생성하기, 메뉴 사용과 설정 팁, 무료와 유료 기능 차이를 차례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챗지피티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회원가입과 로그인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챗지피티 완전 정복을 위한 필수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핸드폰이나 피씨에서 글자를 하나씩 입력하다 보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불편합니다. AI 시대에 맞게 챗지피티는 음성 대화를 쉽고 편리하게 지원합니다. 핸드폰에서 챗지피티를 실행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보입니다. 참고로 챗지피티 설치 방법과 회원가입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추가로 준비해 두었습니다. 검은색 음성 모드 버튼을 누르고 대화를 시작합니다. 챗지피티의 음성 모드를 처음 사용해봐. 사용 방법을 알려줘.
환영해. 음성 모드는 정말 간단해. 그냥 말하듯이 물어보면 내가 음성으로 답해줘. 마이크 버튼을 누르고 질문하거나 얘기하면 되고, 내가 답변할 때는 그냥 듣기만 하면 돼. 필요하면 언제든 다시 물어봐.
알았어. 그럼 처음 궁금한 거는 사진을 잘 찍는 방법이야.
사진 잘 찍는 기본 팁 몇 가지 알려줄게. 첫째, 빛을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해. 자연광을 이용하면 피사체가 더 선명하고 생동감 있게 나와. 둘째, 지도를 신경 쓰면 좋아. 삼 등분할 구도를 활용해서 피사체를 배치하면 안정적이고 멋진 사진이 돼. 셋째, 여러 각도에서 찍어보면서 가장 좋은 앵글을 찾는 게 중요해. 마지막으로 너무 흔들리지 않게 안정적으로 카메라를 잡는 것도 중요해. 이렇게 몇 가지 기본 원칙만 지켜도 훨씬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어.
좋았어. 다음 주에는 아르바이트 면접이 있어. 예상 질문을 알려줘.
아르바이트 면접에서 자주 나오는 질문들을 알려줄게. 먼저 자기소개는 기본이야. 간단히 본인 소개와 왜 이 일을 하고 싶은지 말하면 돼. 또 이전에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어떤 경험을 했는지, 그걸 통해 무엇을 배웠는지 물어볼 수 있어. 그리고 지원한 이유나 이 일을 통해 얻고 싶은 게 뭔지도 자주 묻지. 마지막으로 자신의 강점이나 약점을 물어보기도 하고 협업 경험이나 문제 해결 능력을 어떻게 발휘했는지 예를 들어 설명해 보라고 할 수 있어. 이런 질문들에 대비해서 자신만의 답변을 미리 생각해두면 훨씬 준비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야.
참고해서 준비할게. 그리고 오늘 오후에 아까 커피를 쏟았어. 그래서 나 기분이 별로야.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옷에 커피라도 쏟으면 정말 기분 가라앉을 수밖에 없지. 그래도 이렇게 얘기하면서 조금이라도 기분이 풀렸으면 좋겠다. 가끔은 이렇게 작은 일들이 쌓여서 힘들 때도 있지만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고 내일은 더 좋은 일들이 있기를 바랄게.
알았어. 힘낼게.
응, 그래. 힘내고 또 필요하면 언제든 이야기해. 작은 일 하나에 기분이 흔들릴 때도 있지만 그걸 이겨내고 나면 더 단단해질 수 있어. 오늘도 수고 많았어.
음성 대화를 끝내면 나누었던 대화가 텍스트로 기록되어 남아 있습니다. 나중에라도 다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챗지피티는 한번 사용하기 시작하면 안 쓰고 못 배깁니다. 사람들이 지피티를 계속 쓸 수밖에 없는 이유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음성으로 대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네이버 검색보다 쉽고 카카오톡 대화보다 빠르고 친절합니다. 챗지피티는 이미 알고 있는 지식뿐만 아니라 웹에서 정보를 찾아 최신 정보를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또한 단순히 내가 심심할 때 사용해도 되고 고민이 있을 때 상담을 해도 됩니다. 커피를 쏟았다고 하니 공감도 하고 위로와 격려도 함께 해주어 혼자 있을 때에도 외롭지 않은 친구가 되어줍니다. 지피티는 왜 이렇게 능력이 뛰어난 것일까요? 그건 지피티의 뜻을 알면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지피티의 G는 Generative, 생성하다를 의미합니다. P는 Pre-trained, 사전 학습되었다는 뜻입니다. T는 Transformer, 연관성을 이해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요약하면 지피티는 미리 학습된 생성형 언어 모델로 지능적인 대화로 텍스트, 이미지 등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AI 기술입니다. 이와 같은 편리한 음성 기능이 피씨에서도 되면 좋겠다고요? 당연히 됩니다. 챗지피티 입력창에서 검은색 음성 모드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다음은 지피티를 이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도록 훌륭한 기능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입력창에 원하는 질문이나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강원도의 날씨를 알려줘라고 입력해 보았습니다. 음성으로 하던 대화를 텍스트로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실시간으로 정보를 찾아서 최신 날씨 정보와 출처를 함께 알려줍니다. 비가 온다고 하니 우산을 준비해야겠습니다. 다음은 이성이라는 기능입니다. 말이 좀 이상한데요. 추론, 깊이 생각하기, 추측하기 이와 같은 의미로 이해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이십오 년도는 환율이 오르고 있어 여름에 일주일간 유럽 여행 계획을 세웠는데 경비를 짜는데 어려워? 국제 동향을 고려해서 경비를 예측해줘 라고 입력하였습니다. 최근 환율 동향을 검색하고 추론해서 예상되는 환율과 리스크 등을 깔끔하게 정리하였습니다. 몇 초 동안 생각했는지도 알려줍니다. 지피티는 일상대화뿐만 아니라 최신 정보 검색, 전문적인 글쓰기도 잘합니다. 다음은 심층 리서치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논문, 보고서 작성 등에 활용 가능한데요. 이십사 년도 국제음악과 영화시장에서 한국의 영향력을 조사해서 보고서로 작성해줘 라고 입력했습니다. 지피티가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필요한 정보를 저에게 추가로 물어봅니다. 제가 입력한 추가 대화들과 함께 추론을 시작합니다. 많은 정보를 탐색하다 보니 십 분 이상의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마냥 기다릴 수 없으니 시간을 빠르게 돌리겠습니다. 지피티는 웹에서 정보를 검색하고 정리하여 리서치가 완료되면 깔끔하게 보고서로 작성합니다. 지피티와의 대화는 다른 사람에게 공유도 가능합니다. 공유 버튼을 클릭하여 링크를 생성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내가 가진 자료를 파일로 업로드해서 추가 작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새 채팅창을 시작합니다. 지금 보이는 것과 같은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파일 첨부 메뉴가 보입니다. 파일 첨부 메뉴를 클릭해도 되고 직접 파일을 대화창에 끌어다 놓아도 됩니다. 저는 파일을 직접 끌어다 놓겠습니다. 경제 동향에 대한 파일인데 지피티에게 해당 파일의 요약을 부탁했습니다. 이와 같이 지피티를 이용하면 제가 직접 요약하는 것보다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피티의 대화를 이어가며 추가 정보를 빠르게 습득하고 리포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방금은 텍스트 파일을 첨부했는데요. 당연히 이미지도 첨부 가능합니다. 다음은 지피티에서 최근에 가장 핫한 이미지 생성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원하는 이미지를 대화창에 입력을 하면 됩니다. 저는 예제로 나와 있는 텍스트를 선택해서 이미지 세 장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잠시 기다리면 이미지가 생성됩니다. 이미지 생성을 기다리는 동안 지피티 탐색 메뉴를 살펴보겠습니다. 지피티 탐색은 전문가 채팅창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블로그 글쓰기를 잘하는 맞춤형 채팅창을 찾아보겠습니다. 여러 개의 전문가 채팅창이 나타나고 그 중에 사용 횟수가 높은 것 중 하나를 선택했습니다. 드라마 줄거리에 대한 블로그 글을 작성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지피티는 드라마 제목을 물어보고 분석 단계를 차례대로 진행합니다. 이와 같이 지피티는 대화 형태로 여러 차례의 단계를 나눠서 차근차근 정보를 수집하여 블로그 작성을 도와줍니다. 지피티 탐색 메뉴를 설명드리는 동안 이미지 생성이 완료되었습니다. 기존의 지피티와의 채팅은 왼쪽 메뉴에 계속 쌓여서 기존의 대화들을 나중에 편리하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생성된 이미지는 왼쪽 라이브러리 메뉴에 함께 보관됩니다. 기존의 채팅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면 세 개의 점이 나타나는데요. 점을 클릭하면 추가 메뉴가 나타납니다. 아카이브의 보관을 선택하면 지피티 저장소에 보관되고 왼쪽 메뉴에서는 사라집니다. 왼쪽 상단의 메뉴는 새 채팅, 사이드바 닫기, 채팅 검색 기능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상단의 메뉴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맞춤 설정입니다. 지피티에게 내가 주로 사용하는 분야 또는 정보들을 사전에 알려주거나 지피티의 대화 방식을 미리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다음은 설정 기능입니다. 아카이브에 보관된 채팅을 선택하면 기존에 저장된 채팅이 나타납니다. 보관 취소를 선택하면 아카이브에서 사라진 왼쪽 메뉴에 대화가 다시 나타납니다. 다음은 개인 맞춤 설정을 선택하면 메모리라는 항목이 보입니다. 이는 지피티가 기존의 대화를 기억하고 학습해서 대화를 할수록 점점 정교해지고 나에게 맞는 대화 방식으로 지피티가 맞춰가는 기능입니다. 처음에 지피티와 채팅을 하면 원하는 답이 잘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 대화를 해서 정보들이 쌓이면 대화의 퀄리티가 올라갑니다. 마지막 메뉴는 왼쪽 하단에 있는 플랜 업그레이드인데요. 유료 기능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무료 기능만으로도 부족함이 없지만 더 긴 대화를 하거나 깊이 있는 리서치를 원하면 플러스 기능을 사용하면 됩니다. 소라 에이아이의 동영상 생성 기능도 제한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소라 에이아이가 무엇인지 궁금하시면 저의 채널에 올려놓은 영상을 참고하세요. 이제 여러분들은 한 가지만 제외하고 챗지피티를 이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모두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방법은 설치와 회원가입입니다. 핸드폰에 구글 플레이를 실행한 후 검색창에 챗지피티를 입력합니다. 광고가 포함되어 있으니 주의하셔서 챗지피티 로고와 이름을 확인 후 설치하셔야 합니다. 저는 이미 설치되어 있어 열기라고 표시가 됩니다. 설치하고 열기를 선택하면 이와 같이 어플이 실행됩니다. 다음은 윈도우즈에서 설치 방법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를 실행하고 검색창에 챗지피티라고 입력합니다. 핸드폰에서와 동일하게 챗지피티를 선택하면 됩니다. 윈도우즈에서는 크롬이나 익스플로러를 이용하여 바로 접속을 하여도 됩니다. 저는 크롬을 이용하여 회원가입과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핸드폰과 윈도우즈 어플 모두 방법이 동일합니다. 구글 계정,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또는 애플 계정으로 회원가입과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세 가지 중 가지고 계신 계정을 선택하면 회원가입과 로그인이 완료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것들만 활용하셔도 친구들보다 챗지피티를 열 배 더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기능은 알겠지만 익숙치 않다면 영상을 처음부터 다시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시면 여러분이 에이아이를 쉽게 배울 기회가 매주 생깁니다. 궁금한 점, 알고 싶은 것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고해서 다음 영상의 주제로 만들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프롬프트라고 하는 지피티와 대화를 잘하는 방법과 챗지피티 유료 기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